안녕하세요.
이노마입니다. 오늘 날짜가 십이월 이십이일인데요. 제 스물한 살의 마지막 날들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출근을 했어요. <laughs> 아마 오늘이 마지막 출근일 것 같아요. 너무 기뻐요. 안녕하세요.
진짜 힘들다.
지금은 동네 카페에 왔어요. 저희는 수다를 좀 떨 거예요. Here we go. <laughs> Merry Christmas Eve. 어, 크리스마스 만들어 볼까?
만들어보자.
It's red and it's green and it's down and Christmas. Hello, Christmas. 기. 지금 솔직히 제정신이 조금 <laughs> 아니고요. 아무튼 안녕히 계세요. 영화 감독 같다. <laughs> 이상형 발표의 시작.
다음, 그 다음 적은 사람.
<clears throat> 저는
다음.
이상입니다.
네, 이렇게 끝났습니다.
네, 그리고 유래는 이제 인생을 살면 돼. 그럼 나타날 거래.
그래. 약간 눈을 그리면 되는 거야?
음, good. 짠.
마트가 저기 위에 하나밖에 없거든.
어? 맞아? 오늘은 친구 집에서 마라엽떡을 먹을 거예요. 그리고 꿔바로우도 먹을 거예요.
나의 안목을 기대해봐. 어떤 거야?
야!
야, 이거 좀 인정이지?
늦옷인데?
와, 진짜.
너무 괜찮은데?
나의 안목을 믿으라 했지. 아, 진짜 미친 거야. 야, 이거 진짜.
아니, <laughs> 존나 자부심 개쩔어. 맛없으면 우유하려고.
맛은 없을 것 같긴 해.
어, 아니, 마, 내가 맛있는 거 사랬잖아.
아니, 이거랑 무슨 사과 스파클링 있었거든?
사과 스파클링 사야지, 그럼.
근데 이게 너무 예뻐. 이 패키지가 너무 <laughs> 예쁜 거야.
아니, 그거.
그래서 이거 샀어. 근데 이것도 스파클링 크리스마스 와인이야.
이, 뭐 먹, 먹을 때 저 이불이라는 곳을 좀 멀리하자. 되게 무섭거든. 엽떡이 쳐 묻으면 나 진짜 죽어버리고 싶을 것 같아.
어때?
어, 좋다.
진심인 사람.
얘가 느젓에 미친년이거든요.
아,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아무래도 제가 느젓을 요즘 좋아하는 이유가 얘 때문인 것 같아요.
여기 제가 알바하는 카페거든요. 많이 놀러오세요. 너무 느도시야. 말이 안 돼.
<laughs> 맛있겠다. 난 근데 지금 얘를 입안에 넣고 싶은데.
아니 아니. 이거 어떻게 따는 거지? 아, 이거.
아, 너무 좋아요. 와인 오픈식을 하고 있고요.
야, 이렇게 따는 거였어?
아씨.
아씨. 아, 진짜 미친. 여러분.
아니, 씨.
<laughs> 야, 근데.
저희 오프너도 사왔다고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 원리가 아니잖아. 약간 나도 잘 모르긴 한데, 일단 그건 아니야.
여러분, 이게 맞아요?
아니, 와인인 줄 알고 와인 오프너를 사왔더만. 병따개였어. <laughs> 지려, 진짜 지려, 미쳤어. 개 맛있겠다, 씨. 맛있게 먹겠습니다. 진짜 너무 행복해요.
코레와 양배추. 예쁘지? 맛있어.
저 이제 편하게 좀 먹을게요. 안녕. 야바이.
아우, 저 단무지, 씨. 이런 감성.
저게 무슨 감성이지? 오케이, 오케이, yes. 다 좀 잘 찍어볼게.
응?
아니야? 이 느낌이 아니야?
응.
이건 괜찮잖아.
아니야.
아, 으아, 너무 어려워요. 그녀의 감성을 따라잡기.
저기 보시면 얘는 늦었 사진 건지기 위해 노력하는 중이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음, 음. 늦었 영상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입술색을 좀 정리해준 후에
두 번째, 틴트 베이스를 발라줄게요. 이거는 키스미 아이 베일 이펙트 스틱 일 호 순간이라는 컬러입니다. 정말 이런 자연스러운 색이에요. 이렇게 발라주셨다면 다시 정리해줄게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베이스가 깔렸다면
틴트를 바를 건데요. 힌스의
어, 로우 글로우 젤 틴트 로코코라는 컬러를 발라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 이제 카페를 갈게요.
야.
짠! 제 파우치는 이 파우치고요.
근데 약간 무디? 어, 괜찮은데. 지금 할인 되면 얼만데? 원래 힌트 틴트 비싼 거야. 존나 비싸. 그래서 지금 할인도 만 사천사백 원. 어, 괜찮다. 어. 자꾸 저를 영입하시는데 저는 돈이 없다고요.
아, 진짜 웃기다. 깨무성, 깨무성.
오, 뭐야?
잠자리 시점.
좋다. 뭐임?
<laughs> 카페를 왔어요. 내일? <laughs> 내일이 안 오길 바라고 있어요.
왜지?
아, 저 대신 얘가 출연할게.
아, 뭐야. 답장 온, 답장 온 줄 알았어.
아, 나 그 사람 알람 꺼놨어.
왜?
연락이 어차피 답이 안 오거나 늦게 올 텐데 그거를 기다리고 있으면 정신병 올 것 같아서.
그냥 그냥.
안녕하세요. 제 인생 두 번째 차임을 경험했고요. 너무 기뻐요. 저희 영화 보러 갈 거예요. 너무 신나요. 쇼핑 스퀘어. 우와. 어렵게 구한 영화표.
근데 이게 조금 길어야 되거든요?
어. 아, 꾸려?
아쉬워요.
그렇구먼. 저희는 하얼빈을 보러 왔고요. 너무 즐겁겠다.
어떻게 이렇게 가는 데마다 나랑 반대편으로 가지?
<laughs>
너도 참 대단하다. 팔관이야, 팔관.
팔 관이래요. 여기 근데 좀 옛날 느낌의 영화관인 것 같아. 안녕하세요.
지금 두 시 이십 분 정도인데요. 세 시까지 피티 가야 되거든요. 아 진짜 제발요. 안 갈래요. 안 갈래요. 아 지각이야. 이미 지각이야. 나 이미 지각이라고. 그래서 나가야겠지? 빨리 준비해볼까? 할 수 있지? 와 진짜 싫다. 와 진짜 싫어. 아 그래 나가야겠. 그래 가자. 아니 가야겠지? 아, 운동해야지. 운동 안 하면 어떡할 거야. 운동해야지. 건강해야지. 힘내야지. 살 빼야지. 뭐 하는 거야. 그냥 정신 차려. 이제 뭐해 뭐해. <laughs> 진짜 싫어.
으, 추워. 거지 뭐야, 거지. 후, 아, 못 가겠어. 화장 진짜 열심히 해. 됐다. 제가 만나게 했으니까 제가 광대짓을 해서라도. 개웃기네. 꼴값이다. 그냥 갈게요. 어차피 영고백 일 차임? 거의 그런 느낌이거든요.
어디서 오는 길이세요, 다들?
음. 음.
어.
죄송합니다.
예!
그 어떻게 된 거냐면요. 여섯 시 이십 분쯤에
감기가 걸렸다고 갑자기 근데 저 감기 걸렸다고 한 거예요. 제가 받아들였을 때는 누가 봐도 그 핑계로 그 만남을 무마하려는 것 같이 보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눈치껏 집에 가시라고 하셨, 했어요. 너무 잘했죠. 그래서 저는 회사분들이랑 방금 되게 맛있는 밥을 먹었고요. 친구도 사, 사귀었답니다. 너무 좋아. 그
약속이 있었는데 약속이 취소됐어요. <laughs> 오늘 특별히 약간 핑크핑크한 메이크업 해봤었는데 이러고 음 혼자 카페 가려고요. 그 오빠랑 같이 놀려고요. 그래서 건대를 갈 거예요. 오빠가 일 마치고 온대요. 맛있는 거 먹으려고. 그냥 맛있어 보이는 카페에 왔는데요. 너무 시끄러워서 일하기가 조금 힘든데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인싸 카페, 요런 인싸 카페에 저 혼자 왔음. 음. 짱 맛있어요. 진짜 존나 추워요. 흐흐. 안녕하세요.
빨리 빨리 안 닿냐.
안녕하세요. 뭐 먹을래? 일단 단백질 위주로 먹었으면 좋겠네. 아무래도 나 요즘 헬창이잖아. 나 피티 끊었잖아.
아우.
큰맘 먹고 끊었습니다, 제가. 짠! 불백을 먹으러 왔어요. 음, 음, 음. 맛있게 먹겠습니다. 저희는 밥을 다 먹었고요. 이제 카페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너무 신기한 거야. 말할 때마다 입김이 나는 게. 티비 보면 항상 연예인들이 말하는데 이렇게 입김이 나잖아. 나는 그게 너무 해보고 싶었던 거야. 근데 지금 봐. 너무 자연스럽게 입김이 나고 있어. 아무튼 저희는 카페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닮았나요?
뭐 아니야.
짠! 맛있게 먹겠습니다. 또 똥개.
오늘 먹방은
안녕하세요. 오늘 먹방은 따뜻한 녹차, 그리고 아이스크림 크로플, 그리고 고구마 떡. 맛있게 먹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오빠 이거 치워. 오늘은 짠! 독서를 해볼 거예요. <laughs> 배속하는 것처럼 봐봐.
이거 뭐 하는 거임?
들어봐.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여기까지. 하, 오늘은 독서 끝. 응.
아까 뭐였지?
어, 이렇게 뽑도록 하겠습니다.
난 참. 어, 이거 괜찮은데?
어, 이거 어때? 이색, 이색 괜찮지?
이거다, 이거.
이거, 오케이.
이거, 이거.
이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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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컬.
영상 다운받을 수 있잖아.
감성.
뭔 감성에 다 깨지네.
짠! 이렇게 찍어줬어요. 가지 마라, 가지 마라, 나를 두고 떠나지 마라. 아, 시원해. 겁나 시원하지? 어?
시원하네요.
잠시 후 도착 버스는 사백이십일 번 버스입니다.
진짜 겁나 추워. 모자를 벗김 당했어요. 입구가 어디냐? 사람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늦어 감성 개질이네. 서브웨이 똥개. 너무 예뻐. 마지막 출근을 하러 가요.
I'm fine. 괜찮아. 괜찮아.
오늘 마지막 출근을 하러 왔고요. 지금 일하는 중입니다. 지하 삼 층에 왔어요. 너무 재밌다. 너무 신이 나요. <laughs> 엘베가 안 나와요. 추워 돼지겠다고. 빨리 오라고. 안녕하세요. 오늘 마지막 출근인 만큼 더 열심히 하려는데 제가 제가 야라고까지 들어가면서 돈을 벌어야 할까요? 음.
사진 왜 찍어? 너 이거 손해전환이야.
얼굴 안 나왔어요.
얼굴 안 나와도 내 목소리 나오잖아.
배만 나오고 있어요. 퇴근을 했어요. 마지막이었는데 그냥 너무 마지막 날이 아닌 것처럼 그냥 휙 하고 왜냐하면 제가 몰라요.
서브웨이 똥개를 해볼 거고요. 십이월 삼십일일, 그러니까 올해 마지막 날인데 약속이 없는 거야. 만날 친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을 헛살았다. 내일 일본 가잖아요.
저희 집에 있는 캐리어가 큰 사이즈의 캐리어인 줄 알았는데 아, 작은 사이즈더라고요. 큰 사이즈는 본가 부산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저렴한 캐리어를 하나 샀어요. 그래서 일단 밥을 먹고 캐리어를 한번 싸보려고 합니다.
찌앙. 아이폰 십육 프로. 감사합니다. 힙하죠? 되게 되게 힙해. 미친 거 아니야? 음. 진짜 새해를 이렇게 혼자 고독하게 보내는 거 like 하지메떼 같아요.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저는 근데 이제 팩을 할 거예요. 내일 여행을 위해서. 음. 칠 분 남았지만 브이로그 여기까지 하고 저희 일본 여행 브이로그에서 만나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천이십사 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그리고 너무 감사드렸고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안녕.